이번 동영상에서는 Self-Customizing 환경설정, 기능설정의 회계 탭에 있는 계정별 적요관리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정별 적요관리는 하나의 계정 과목에 대해 자주 사용하는 적요가 있을 경우 적요 코드를 미리 등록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지출결의서와 같은 회계전표를 입력할 경우 이와 같이 적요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이 적요 항목은 직접 수기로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계정별 적요관리 설정을 이용하면 전표 입력 시 적요에 입력한 코드를 불러와서 간편하게 일괄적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다시 Self-Customizing 설정으로 돌아와서 계정별 적요관리를 클릭하고 관리 여부와 입력 화면 여부의 사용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입력 화면 여부에 체크하게 되면 자동으로 해당 항목이 추가되어 회계 전표별로 양식 설정을 따로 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당 설정을 저장하고 전표 입력 화면으로 이동해보면 이렇게 적요 항목의 코드 칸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계정에 대해 등록된 적요 코드가 있다면 해당 코드를 불러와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적요 코드는 회계원, 기초등록, 계정등록 메뉴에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복리후생비 계정에 대해 적요 코드를 등록하고자 한다면 상단의 검색창에 복리후생비 계정을 검색한 다음 리스트 화면 우측에 적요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신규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미리 식대와 회식비, 간식비 등의 적요 코드를 등록해 놓았는데요. 이후에 지출결의서 같은 회계 전표를 입력할 때 복리후생비 계정을 먼저 입력하고 적요 코드 항목을 더블 클릭해보면 이렇게 미리 등록했던 적요 코드들을 검색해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적요 코드는 회계원, 출력물, 계정별 적요별 원장에서 적요별에 체크하고 복리후생비 계정을 입력한 뒤 검색하여 각각의 항목별로 금액을 확인해 볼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지금까지 계정별 적요관리 기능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